아, 아.
깐숙이 반갑고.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laughs> 팀 분위기 안 좋아 보이는데?
저요? 아, 저희 좋은데 아, 다 자리 없어서 그래요.
아, 아 그래요? 저기 팀이 최약체라는 얘기가 있던데.
아니 다 이판 누가 그래요?
에? 왜 사람들이 막 그러던데?
아 상대팀. 아 나 우리 팀이 말하는 줄 알았어.
오늘, 오늘도 바플릭스 찍자.
그런 말은
깐숙님 오늘 좀 해, 해주셔야 돼요.
아니 이거 내가 아 이거 큰일 저 저기 저 팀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거?
바플릭스 찍어야 돼요.
요릭 텔 있었나 그때?
일단 뭔가 이, 이 판 좀 분배가 조금 매끄럽게 안 됐던 것 같아요. 일단 초반에 약간 로, 라인 로스 나는 게 조금 많았던 듯 일단. 그 이때 내 생각 그 효성이 형이랑 그 깐숙님이랑 같이 미드 한 라인을 같이 했어야 됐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효성이 형이랑 같이 한 라인을 하고 top을 쪄야 이 라인을 그냥 먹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한 라인씩 계속 누수가 나 이게. 이때 템 안 나왔어요? 이 템버거 때문에 템 살라고 간 거 아닌가? 잠깐만.
이거 그 뭐지?
안 뜨긴 했네.
컨디션 별로라서 top 갔다가 텔 복귀 때 풀 컨디션으로 가려고 집 찍은 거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걸어가려면은 걸어가기 위해서 뽀삐랑 같이 밀어야 될 것 같아. 이 라인을 빨리. 그지? 아 그리고 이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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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에요, 깐숙님 근데?
와, 와다리 봐라.
아이고 저 이게 뭐 입력값이 잘못됐나봐요 이때.
아, 아.
뭔가 무빙이 싸울 것 같은 무빙이었어가지고.
어차피 우리는 한 번에 꽝 절대 안 써가지고 다 아니 이거는 우리가 콜을 그냥 더 잘 줄 수 있는 거라서.
막판 막판인데 한 판 한 판도 안 되나 상대한테? 어 깐숙님 괜찮아요?
전 괜찮죠.
아 감사- 감사합니다.
뭐 밴할까?
밴을 일단 오리아나 넣고 그리고 빼고 살려보자.
그냥 오리 어.
탈리아를 우리가 생각해보자 이거. 얘네가 만약에 일 탈리아 하면 그냥 우리가 사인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리고 이거 깐수 깐수이 미드 사이온 할래?
미드 사이온?
사, 사이온?
어, 할, 아, 뭐, 할 줄 몰라?
아, 안 해보긴 했는데 뭐 아, 나 하려면 할 수 있어.
갔다 올게.
깐수이 괜찮지?
아, 괜찮.
의 역할을 아직도 모르겠다고요? 바로.
쇼츠로 공부 중이야?
아?
어,
누가? 보여줄게 내가. 나 스킨도 있어.
근데 깐사 아예 첫판이야?
어 스킨도 있어.
아, 아이 첫판 아니야. 아이 롤 내가 아이 롤을 내가 얼마나 했는데.
뭐 아예 첫판 아니면 괜찮네. 원래 이런 판도 있고 저런 판도 있는 거지.
텔포 찍고 나가줄까?
어.
그리고 탑색을 별로?
야, 코르키 발길 빠졌어. 코르키 발길 빠졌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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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케이 오케이 싸움 봐 싸움 봐.
나와 나가봐.
어?
천천히 그렇게 볼게. 그렇게 쪽 볼게.
오케이. 나 텔 찍었어 텔 찍었어.
아래 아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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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야, 라칸 궁 빠졌다. 라칸 궁 빠졌다.
버티면서 한 번 버티면서 해봐.
아, 괜찮아?
싸움 좋아 싸움 좋아.
탈진 걸었어.
야, 오공 노플, 오공 노플.
그렇게.
오공 노플이야, 오공 노플.
왼쪽 봐줘 왼쪽 봐줘.
음, 음, 음.
죽어도 돼. 사이온 죽어도 돼. 사이온 죽어도 돼.
와우, 아, 제발.
<gasps> 대박 났네, 탈리야.
치감이 필요해. 야, 현상 빨리 치감 가야 돼, 너.
그래요.
이거 볼 때 확실히 봐야 할 듯? 아래쪽.
알려, 너. 나 살면 탈 가능해?
내 태...
일로 들어가고 싶은데.
살짝 볼게.
코르키 발길 없어? 이거 코르키 딜 못한다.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고.
아, 오오오. 너무 짜증나네.
코르키 딜 못해.
사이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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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언 지금 붙여서.
싸워 싸워.
야, 탈리아 노플, 탈리아 노플, 오공도 노플이야. 오공 디코이 없어, 오공 디코이 없어.
이거 가야 돼.
어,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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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죽여!
죽지 마, 전효성.
나이스.
나이사!
이거 미드로 해서 같이 나가자.
상초 하나 없나?
나 분신 있어요.
응. 나 원래 나, 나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러면? 야, 오공오공오공오공오공.
볼게.
오 디코이 없어, 오공 디코이 없어.
안 좋다 싸움.
어,
거기 어때? 아, 어,
아래 안 좋아.
예.
거기가 왜?
아.
그냥 앞라인 때리지 이거 그냥.
빼 빼볼래?
나 뺄 수 있어, 풀 수 있어.
빠지지도 뭐 아플 있구나.
음.
오공 노플이야. 오공 세인 둘 다 노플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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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이고. 예, 나이스 나이스.
집 잡고 와, 와도 될 듯? 상대 용 못 쳐.
음, 집가 집가 집. 음, 이거 아타칸 봐야 돼.
상대 컨디션 안 좋아.
미드 신경 쓰지 말자.
나 스마야 근데 용에다 쓰긴 했다 이거.
아니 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 안 갈게.
야야, 야야, 스윙 보자, 스윙 보자, 스윙 보자, 스윙 보자, 스윙
아, 나, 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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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자.
못 갔어? 시간 있는 거야 시간 있는 거야.
아.
아이.
bottom 이차가 똑같이 밀긴 해.
근접 미니언랑 변신한 거 보고 싶긴 하다.
나 텔포 누를 생각도 하고 있어.
그렇게.
야, 미드 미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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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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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못 들어가, 우리.
천천히. 우리 카이사 뒤가 안 나온다.
야, 이거 스윙.
세인 세인 세인. 세인 시간 못 쳤어 일단. 세인 맞아 세인 맞아.
선생님 저만 붙여놨어.
다 잡을 듯?
나이스!
바로 십 초인데.
딸깍! 나 원딜 옆에 딱 붙어 있을게.
음.
아니야, 나, 나 신경 안 써도 돼.
웬만 웬만하면 웬만하면 바, 바꿔 바꿔 죽어 그냥 바꿔
야, 들어가자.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바꾸고.
죽어도 돼.
<laughs> 나 안 죽던데, 박아도?
이러면은 다음 라인 오긴 해. 여기 하면 서 여기 하면 서 있고.
다음 라인 올 때 사이언이 여기서 공, 아니, 이거 사이언이 옆에서 국서적 우리 타워 맞히자. 사이언 국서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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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치자, 타워 치자, 타워 치자.
아.
아, 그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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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됐어, 됐어. 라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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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칸.
한턴 빠지면서 해도 돼.
어.
탈리아 지금 더블유 없다.
야, 오공 노플, 오공 노플, 오공 노플.
살짝 볼게.
더 들어가면 빨린다. 야, 이쪽까지 끌면은 다시 싸울만 한데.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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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빼봐.
내가 시체로 때릴게!
그냥 공 못 공 못 뺏을 수 있어?
나 이제 사이, 이제 그 궁 빼줄 수 있어, 스웨인.
오공 노플이야, 형.
형, 여기 그렇게 그렇게 노플이야.
나 아래길 쓸게.
이제 수 있어.
까비.
싸워도 돼.
나이스.
좋은데?
와, 지렸는데?
노공 노플.
저 추가!
어... 나이사.
나이스.
나이사! 아니 뭐야 미드 사이어 민규님 개꿀 빨러였네. 아 뭐야 개딸깍 챔프잖아 이거.
근데 초반 라인전만 할 줄 아는 법 배우면 진짜 좋긴 해.
어, 아, 어, 그, 그거는 그냥 딱 경험 문제라서.
막판 빠르게 가시죠.
오늘 다들 잘하시는데 어 한두 타임 더 하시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 씨발 이제 또 즐기러 왔네. 그냥 목소리 봐봐.
우리 한 판 더 있어. 우리 한 판 더 있어.
이제 일어나자마자 한 판 즐길라고. 야 너 다시 자. 그 우리 피드백 해줘 그냥. 와, 너 어디 눈 뜨자마자 바로 유흥 즐기러 오냐?
롤이 나한테 술이고 여자고 X이야.
야 수영아 오늘은 못 놀아줘 너. 세나 한번 해볼래 아니면? 김영아?
아 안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미드 주도권 없어. 따위 맨날 와 진짜로. 아 깐숙 너한테 하는 말 아니고.
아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소시지 갑자기? 아.
깐숙님은 챌린저랑 메이지고도 반반 치던데.
아 이 새끼 어제부터 또 억바 시작됐는데.
<laughs>
깐숙이 특패 돼?
깐숙이 라이즈.
어 나 가 되지.
라이즈는?
라이즈?
어!
라이즈를 안 해.
나 라, 나 라이즈보다 트페 많이 했어.
제라스?
제라스.
어 제라스 있네.
뭐 제라스 할 수 있으면 난 좋긴 한데.
아 그냥 깐숙이 하고 싶은 거야? 깐숙아 너 뭐 할래?
근데 어.
아무거나 하죠 하고 싶은 거.
제라스 오로라 중에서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아 근데 아리는 라인전이 힘들 것 같아서.
아리, 아리도 괜찮아 근데.
어 싶어 할게.
어.
응, 응, 해.
야 깐수가 오른해서 그 벽 부셔달라 해.
아 나 뚜벅이니까.
아니면 동아님 갈리오 가시죠.
어 갈리오도 해도 되죠.
김동아의 카밀을 풀어?
어, 카밀 한번 맛 좀 보여줘.
응.
오케이.
포션 한번 빼볼까?
바, 일단 bottom 못 밀 듯. 브럼 여기 있다. 와 브럼 스킨 뭐야?
용맹한 브럼.
냄새나네.
야 존나 용맹한데?
헤 맛있다.
자르반 여기 있나 보다.
아니 미드 그냥 민규 형인데? 상대 상대 그거는 두꺼비는?
두꺼비도 먹자.
스몰더가 푸시긴 해. 미드.
아, 밑에서 자르반 나갈 수 있어.
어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다이브 하자. 야, 야 효성아.
예?
아, 아, 안 되겠다 이러면. 아, 야 일로 와봐. 효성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차피 top 안 가도 되잖아. 여기
얘, 얘, 얘네가 먼저 와 싸우면.
응.
나 푸시 내가 먼저 했다.
아 그래?
야 아지르 노플?
아지르?
야, 야, 여기 보자 여기 보자. 형 위에 보자. 먹고 먹고 와봐. 먹고 와봐. 싸워도 돼?
그거 라인하고 빤스만 해. 럼블 이퀄 깔러 왔어.
자르반 이큐 없어. 자르반 이큐 없어. 자르반 이큐 없어. 일로 일로.
자르반 올게 자르반. 자르반. 형 여기 여기 여기. 나 떨어져 떨어져
큐 오 초 큐 오 초 큐 오 초. 안돼 안돼.
나 올라갈게.
어 얘 봐라.
나 올라갈게.
예, 쏘리, 쏘리.
살려줘.
럼블 이퀄 없어.
그럼 노플.
나 살려줘.
어, 살려줄게.
그거 럼블로 온다. 위쪽으로 빠지면서 해야 돼.
빼 빼다.
야!
쏘리. 이건 내가 못했다.
나 궁 오 초.
브람 노궁.
내가, 내가 먼저 할게. 따.
이걸 밀어줄래?
이거 제라스 궁 한번 살짝 아래쪽으로 봐줄 생각할래?
응, 나 볼 수, 볼 수 있어.
얘 둘 다 노플이야. 자르반도 노플이야.
응.
오, 라인 끌어도 좋은데? 좋은데? 이거, 이거.
아비.
싸운 척하고 럼블 탭 해볼래?
깐숙이 궁만 봐주자. 어.
응.
깐숙이 궁만 봐줘. 야, 자르반, 자르반부터 자르반.
럼블 탭, 럼블 탭,
빠지면서
자르반부터.
럼블 탭, 럼블 탭, 럼블 탭.
빠지면서 오케이.
노플이야.
자르반 노플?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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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빼, 다 빼, 다 빼, 다 빼.
할 수 있니?
고마워요.
빼봐, 형, 빼봐.
뺄 수 있어.
빼볼래?
어, 야, 브라움 노
자르반 노플이야.
브라움 노스펠, 브라움 노스펠.
응.
응.
나 괜찮아.
용, 육천, 육천?
헬치할게.
알리, 이제 슬슬 나가줄래?
응, 나왔어. 자르반 보자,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노플이야, 자르반, 자르반 노플이야, 자르반.
어우,
럼블? 럼블 봐.
노플, 럼블 노플.
럼블 봐봐, 럼블 봐봐.
내 쪽. 아이고 씨발 스턴 왜 이렇게 길어요?
아, 딜을 빨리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이거 마, 막을만 하지 않냐?
얘네 전력 못 먹었어.
오케이.
전력 못 먹었어.
전래 못 먹었다.
음.
나이스.
이득이야, 이러면.
야, 독?
아직 이제 궁 있어.
응.
우리 스몰더 스택 많이 준, 줄었긴 해.
애들 이제 슬슬 자리 잡는다.
이거 bottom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 bottom 받으러 가면 싸움 보자. 살짝 나온다.
나 지금 이쪽으로 돌게.
나,
천천히.
자르반 이켜.
음.
야, 방패도 없다, 브라움.
이쪽으로 살짝 오케이.
아, 이거 하면 되나?
나 궁 돼.
어, 예?
어, 깐숙이!
죽여주나?
살짝 볼게.
안 해봐, 제발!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까비. 야, 용시야, 용시야, 용 바로 쳐.
아니, 용쳐야 돼, 용쳐야 돼, 용쳐야 돼, 용쳐야 돼, 용쳐야 돼.
어. 가봐, 봐봐. 영, 영, 영.
깐숙아, 장신구 쓰면서, 장신구 쓰면서.
내가,
아.
내가, 야, 제라, 자르면 안 보여? bottom 조심.
여기 안에 있을만해, 얘네.
오케이.
응.
음.
괜찮을 것 같은데. 야, 브라움 노공?
그럼 누구? 음.
여기 와드?
아지르 노궁.
자르반 노.
아타칸, 얘 텔 탔다.
어, 나 가는데, 동화 형.
오케이.
아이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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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화 형 보자.
쭉 가는 중.
어?
우리, 아, 우리 아타칸 견제해야 돼, 이러면.
궁은 없어.
응?
아지르 노플.
내가 견제게.
얘 아타칸 할라 한다.
응.
야,
먹어.
아타칸 바로 와야 돼.
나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지르 이번에 노플이다.
음.
다음 용 때 아지르 노리는 게 좋을 듯.
제라스 붙여줄래?
오케이.
음.
어, 이때까지 먹었다. 나 궁 사십 초.
얘 바로 칠 수도 있어. 얘, 얘 살짝 봐줘.
내 핑와?
음. 얘 쳤다.
수정고 오 초.
야, 뒤에 텔, 뒤에 텔, 뒤에 텔.
주고 싸움 보자. 음.
아들 뒤에 텔.
야, 지키면서 보자.
천천히 천천히.
깐숙이 빼면서 봐. 깐숙이 빼면서 봐 이거.
아.
쌈을 봐, 쌈을 봐, 쌈 봐.
어, 여기 카메 늦어서 안 돼. 아, 좋았다.
아, 씨발.
아질 아질.
이거 그 다음 쌈 볼만해?
다음 싸움은
몰라인데?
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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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 안 하는 게 나. 안 하는 게 나. 제가 죽었어. 제가 죽었어.
야, 브라운 나는 거 피 갈자 이거. 나올 것 같은데.
아지로 나온다.
이거 내 위치 모르거든? 이거 십일 볼 생각해도 된다.
아, 브라운 보자.
바로 터트릴만해?
아, 터뜨렸어. 아, 이게 안 죽어? 야, 브라운 노플, 브라운 노플.
럼, 오케이, 럼블 온다.
에이씨.
야, 빼야 되겠다. 김영희 빼, 김영희 빼, 김영희 빼.
할 수가 없어.
나 죽은 듯?
럼블 노플?
와, 저걸 못 잡아, 씨발?
된다.
아니 잘 끊긴 했는데 죽을 거 같. 형 시간 많이 끌고 있어서 죽어도 될 듯.
나비도 공하러 가는 중.
와, 씨발, 존나 세.
아이고.
와, 일 대일 그냥 이기질 못하네.
라인 잘 꺼서 시간은 많이 번 듯? 다음 용싸움하자. 자르반 노공?
괜찮아?
그냥 스틸 봐야 될 듯. 자.
이거 뒤돌각 안 나오겠다. 야, 브라운 광타다.
이거 자르반 밀 텐.
브라운 광타야, 브라운 광타.
자르반 밀. 자. 아 오케이. poking 해봐. 자르반 끊었어. 자르반 끊었어.
야, 나 십일 되는데, 동아 형. 야, 십일 노플, 십일 노플.
밀었다, 밀었다.
빼볼래?
아, 나 날라갔으면
좋아요.
씨발, 막을 수가 없.
와, 완전.
어.
으아, 안 돼.
어, 까비.
까비.
왜 이렇게 존나 약한 거 같지?
그러게, 걔 존나 있긴 해, 가지고.
피가 안 따는데, 씨발.
띵.
젠장!
근데 효성아, 나 이런 생각한다.
뭐.
알리는 좋은 것 같아.
아, 아. 근데 제- 내가 봤는데 밥 먹느라 막 후반 쪽은 아예 못 봤고 게임에 카밀이 할 게 없던 게 뭔가 좀 카밀이 조금 카밀이랑 같이 뭘 안 한 느낌인 것 같긴 해요. 제가 동아.
어.
예?
아, 아니 한 번 실수했어요. 한 번.
그래도 저런 건 실수
슈발.
아 그리고 딱 아까 게임 시작 전에 말한 팔 분 이십 초 이십 몇 초에 제라스 죽던데.
나올 수 있어.
정확히 예측했죠?
<laughs> 아니, 나 그거 위쪽 싸움 이기는 줄 알고 믿고 그쪽으로 가. <laughs> 다 쓸렸어.
까비.
아, 예?
이런 제가 못 봤네요 게임을.
깐숙이 도와줘서 고맙고.
다들 이기고 오세요.
고맙습니다.
샀습니다. 아, 배고파. 죽는 줄 알았네. 사이온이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첫 판이긴 한데.
<laughs> 아니 근데 그냥 그 존나 쉽던데 챔프가. <laughs> 아니 뭐 어 잘 맞고 자시고 그딴 게 없던데. 이 새끼는 그냥 맞으면은 잘 맞아지던데. 이제 뭐 하냐고? 나 내일 찍어야 돼서 오늘 빨리 가야 돼. 내일이 무슨 날이냐면요 여러분들, 깐숙이 일 주년이에요. 축하해주러 오신다고요? 감사합니다.